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콜로라도 베드에다가 슬라이딩 커버죠. 리트렉스사에서 나오는 ONEXR 슬라이딩 커버를 설치했습니다. 이 리트렉스 이 커버는 미국에서 생산하고 미국에서 저희가 직접 수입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트럭 히어로라는 그룹 안에 있는 리트렉스사의 아주 고급 슬라이딩 커버를 저희가 장착을 했고요. 이 리트렉스 커버, 슬라이딩 커버는 재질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지금 장착한 이 위에 커버 있죠? 커버가 폴리카보네이트, 쉽게 얘기해서 우리 고글에 들어가는 그 방탄 소재 있죠? 그런 아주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는 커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소재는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는 또 커버가 있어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 있는 폴리카보네이트가 ONEXR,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프로 XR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장착한 모델은 폴리카보네이트 ONEXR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이 양옆에, 자, 한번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양쪽에 T-slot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트랙이 들어가 있잖아요. 트랙이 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 뭐 툴레라든가 아니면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T-slot 시스템을 이용해서 바로 가로바를 시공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국산 커버 같은 경우에도 제품 아주 퀄리티 좋고 다 좋은데 이런 트랙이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이 트랙을 별도로 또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트랙 설치하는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여기 트랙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야키마, 툴레 그런 회사들 정확하게 맞춰서 만든 그런 트랙이기 때문에 아주 견고하고 아주 쾌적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 커버 위에다가 가로바를 설치하시면은 루프탑 텐트, 그리고 자전거 캐리어, 루프 박스, 짐받이 캐리어 등 다양한 레저 장비를 적재하실 수가 있고요. 가로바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 3단으로 이렇게 접어서 하는 거, 말아서 하는 것들 보시면은 이 열고 닫을 때 서로 간섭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간섭을 완전히 없앤 제품이 이런 슬라이딩 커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슬라이딩 커버 한번 제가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잠금 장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자, 버튼을 눌러서 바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죠. 열고 닫을 수 있고, 당연히 테일게이트가 닫힌 상태에서도 여기 있는 손잡이 있죠? 손잡이 잡고 닫았다가 고정해서 바로 잠가 주실 수 있고, 또 이렇게 바로 열어서 원하는 위치에서 만약에 중간에다 딱 놓고 바로 잠가 주시면은 딱 고정이 되죠. 이 고정된 상태로 이쪽에다가 이제 높은 짐을 올려서 바로 고정해 주시고, 이 커버는 요 정도 덮어서 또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완전히 풀 개방해서 또 닫아 놓으실 수도 있고, 또 완전히 닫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상단에 있는 이 커버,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이 사실 뭐 지금 보시면은 여러 개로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이 약간 보이죠. 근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하나의 piece, one piece로 되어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장점이 무엇이냐? 이 틈 사이로 물이 들어가거나 겨울에 얼어서 잘 닫히지도 않고 약간 그런 점들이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완전히 one piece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 조각이다. 네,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쉽게 고정할 수 있는 리트렉스의 ONEXR이라는 제품이고요. 당연히 방수, 기본 비가 이렇게 쭉 오면은 물이 안쪽으로 돼서 쭉 흘러서 안에 있는 토너에 물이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토너에서 이제 배수로가 바로 있어요. 한번 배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열어서. 자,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배수로가 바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죠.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물이 이제 쭉 해서 흘러내려서 배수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 기본으로 네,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에 클램프 많이 없어요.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네 개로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 재밌는 거는 이 가장 큰 특징이죠. 이 슬라이딩 커버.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은 당연히 뭐 구리스도 발라줘야 되고 뭐 이렇게 유지보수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구리스 전혀 안 들어갑니다. 왜냐? 기본적으로 우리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같은 거에 들어가는 고급스러운 그 sealed 베어링이죠. 원통형으로 돼서 그 안에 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sealed 완전히 숨겨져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그런 베어링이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안쪽에 여기 보시면 동그란 거 보이시죠? 베어링. 예, 베어링이 이제 들어가 있거든요. 베어링이 쭉 들어가 있어요, 안쪽까지. 그래서 여기 트랙 있죠? 이 베어링이 이제 이 안쪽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데, 만약에 베어링이 불안해서 여기다가 뭐 구리스 같은 거 발라주면 더 좋지 않느냐? 아, 절대 바르실 필요 없고요. 구리스 바르시면은 막 이렇게 막 끈적끈적하고 막 여기 묻고 장비에도 묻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이 제품은 전혀 구리스, WD-40, 뭐 윤활제 전혀 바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제 리트렉스에서 나오는 ONEXR, 프로 XR 두 가지 제품은 기본적으로 옆에 트랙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야키마에서 나오는 랜딩 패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너트 넣고 바로 랜딩 패드를 고정을 해 주고요. 이렇게 고정해서 이 가로바 시스템 있죠. 이게 이제 스카이라인 풋인데 여기 이제 가로바가 쭉 들어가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뚜껑을 열고 닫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죠. 그래서 여기 옆에 핀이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는데 요거를 뚜껑을 연 상태에서 짠 올려주시고 다시 뚜껑을 닫아주시면 랜딩 패드 완전히 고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고정이 되죠. 네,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가로바 하고 다시 풀러서 바로 가로바를 분리해서 빼놓을 수 있고요. 이 랜딩 패드에 이 뚜껑 있죠? 야키마라고 써있는 이 뚜껑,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아 놓으면 아주 깔끔하게 이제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위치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위에 있는 나사 두 개 풀러 가지고 요거 위치 원하는 위치로 변경해서 또 고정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또 가로바 올려서 뭐 루프탑 텐트, 자전거 캐리어 같은 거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 T-track이 여러 회사에서도 중국산에서도 T-track이 있는 제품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 이 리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이 강도가 또 다르기 때문에 우리 레저 장비들 계속 흔들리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손상돼서 나중에 이제 이탈될 수 있잖아요. 알루미늄 소재 자체가 당장은 괜찮아요. 그러나 스트레스를 받다가 나중에 크랙이 나거나 해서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콜로라도 베드 공간에 리트렉스사에서 나오는 폴리카보네이트로 재질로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ONEXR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한 가지 설명드리면은 아까 여기 T-track을 이용해서 야키마 툴레 가로바를 기본적으로 설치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특히 야키마에서 나오는 스카이라인을 사용해서 좀 더 낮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중간 형태의 아웃포스트 HD 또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높으면서도 높이 조절이 가능한 오버홀 HD라는 또 가로바 시스템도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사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슬라이딩 커버, 미국 Made in USA, Made in USA 슬라이딩 커버죠. 리트렉스사의 ONEXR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